안녕. 오랜만에 외출에 손을 절로 세차게 흔들게 되네요. 역시 집 밖은 오라요. 아직은 텅 빈 스쿰빌 로드. 하지만 바로 여기 공원이 드디어 문을 열었다는 소식에 코에 바람 좀 넣을까 해서 운동 삼아 나왔어요. 체온 재고 스캔하고 얼마만에 온 벤차시리 공원인가. 우리 동네의 힐링 장소 프롬퐁역 바로 앞에 위치한 벤차시리 공원입니다. 방콕답게 푸르른 녹음이 우거져 있고 산책과 러닝하는 사람들이 있고 가운데 큰 호수가 있고 물은 그리 깨끗하지 않아 보여요. 한국에는 정말 예쁘고 큰 공원들이 많은데 그에 비하면 특별할 거 없지만 왠지 제가 좋아하는 장소임은 분명해요. 특히 전 여기 한가운데서 올려다보는 이 스카이라인이 좋아요. 푸른 풀들만 보이다가 고개를 들으면 그제서야 여기가 도심 한가운데구나 싶거든요. 으악! 으악! 비둘기 떼들이 예고 없이 <laughs> 저공비행을 하다니. 그런 것만 빼면 새소리는 참 운치 있게 들리죠? 코로나 상황은 2달 전과 비교해서 전혀 나아지지 않았어요. 아니, 6월 셋째 주 기준으로 총 확진자가 4,000명을 기록하는 등 더 심해지는데 왠지 공원부터 오픈하며 하나씩 규제를 풀어가는 모양새입니다. 너무 오랫동안 문을 닫고 있어서 경제적으로도 타격이 크고 나름 어쩔 수 없다는 건 아는데 코로나가 잡히지 않아서 정말 걱정이에요. 어쨌든 공원이 오픈해서 이렇게 오랜만에 나오니 좋긴 좋네요. 이번엔 공원 후문을 걷다가 발견한 여기 비건 카페라고 하네요. 맛있어 보이는 메뉴들이 많아서 뭘 시켜야 하나 고민 중. 식당도 2달 동안 취식이 금지되다가 얼마 전부터 테이블당 한 명씩 식사가 가능해요. 이번 주부터는 식당 내 50%까지 착석이 가능하다고 하네요. 주문을 한 후 내부를 두리번 두리번 대는데 언뜻 봐도 정말 싱그럽고 예쁘고 아기자기한 장소죠. 가끔 공원 산책한 후에 혼자만의 시간을 보내고 싶은 그런 아지트하고 싶은 곳이에요. 라임소다와 로띠로 만든 피자를 주문했어요. 라임소다는 생각보다 너무 셔서 시럽을 와장창 넣었고 로띠 피자는 따뜻할 때 한 입 크게 넣으니 맛있네요.
샐러드도 입 크게 앙 벌려서 먹고 역시 피자는 손으로 들고 뜯어 먹어야 해요. 식사 시간은 아니었지만 그래도 얼마 만에 밖에 나와서 먹는 음식인지 그저 맛있는 순간이네요. 다소 적응된 새콤한 라임소다 마무리로 쭉 들이키면 그동안 집안에서 답답했던 기운들 다 잊고 상쾌함만 남는 것 같아요. 혼자 산책하고 혼자 카페에서 시간을 보내고 한국에서는 오히려 혼자 힐링 타임을 즐겼는데 아이러니하게도 그럴 여유가 더 없는 방콕 라이프예요. 오늘은 완벽하게도 제가 원하는 분위기, 제가 원하는 느낌의 하루를 보내고 있네요.
ฟุต 마사지는 시원한
이번엔 드디어 영업을 재개한 저의 최애 발 마사지 집으로 마사지샵도 2달 만에 발 마사지만 가능하도록 영업이 재개되었어요. 얼마 만에 마사지인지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감동. 배도 부르고 공원도 걸었겠다. 꾸벅꾸벅 졸다가 이제 집으로 가는 길.
100
나를 위한 선물 200밧으로 꽃 잔뜩 사갖고 집으로 옵니다.
아니. 아, สวยนะ ใช่ ค่ะ
아직은 코로나 상황이 나아지지 않았지만 이제 막 문을 연 공원을 걷고 식당에서 혼자의 시간을 보내고 발 마사지까지 완벽한 하루였어요. 다만 조심조심 다니는 걸로. 꽃과 함께 가져온 바깥 기운에 아직은 활력이 남아있네요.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